안녕하세요. 돈이 팡팡 쏟아지는 TV 돈팡TV입니다. 오늘은 소개해드렸던 신축 다가구 주택을 5천만원 파격 인하된 가격으로 한 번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매가 5억 5천이고요. 융자까지 받으시면 실거주하셔도 실투자가 2억 500입니다. 네, 봉명사거리 도보 3분, 산업단지에서 자동차 5분 이내 거리에 있는 신축 다가구 주택입니다. 네, 제가 봉명사거리에 나왔는데요. 정면으로 보시는 곳이 사창사거리였고요. 네, 이쪽은 농산물시장, 진천, 충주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청주대학교 가는 길이죠. 네, 사창사거리 가는 길이고요. 네, 현대백화점, 청주 IC, 하이닉스 가는 길목에 봉명사거리에서 한 블럭 뒤쪽에 우리은행 골목 라인에 있는 신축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 쪽으로 이동 중인데요. 네, 봉명사거리는 차량 통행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은행 라인도 예전에는 정말 굉장히 번화가였던 곳의 한 곳이었죠. 네, 제가 도보로 이동 중인데요. 여기는 사거리 대로변에 현대자동차 대리점이 있는데요. 그 주차장입니다. 옆으로 신한은행이 있고요. 네, 편의점, 또 BYC 등등 이 도로변에도 지금도 골목상권이 죽지 않은 살아있는 곳이고요. 새롭게 입점하는 상가들이 아주 핫하게 뜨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좌측으로 보이시죠? 네, 아주 핑크색으로 도너스집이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수제 햄버거집도 들어와 있습니다. 네, 제가 올라온 길입니다. 네, 보시고요. 봉명사거리 쪽에서 제가 쭉 올라왔죠. 네, 그리고 여기는 YWCA가 있는 대로에서 농산물시장 가는 길 쪽에서 들어오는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삼정아파트 봉명동 아이파크가 있는 쪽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는 바로 이 골목, 수제 햄버거 가게가 있는 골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 골목은 바로 우편에 인도가 굉장히 넓게 자리 잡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은 곳이기도 하고요. 네, 보시는 건물이고요. 대지는 57평, 건평은 96평, 1층 3룸, 2층 투룸 2개, 3층 투룸 2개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이고요. 벽돌과 포인트로 화강암으로 포인트를 주신 건물이기도 합니다. 난방은 도시가스예요. 예, 도시가스 배관.
보이시죠? 네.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모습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1층엔 3룸이 있고요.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네, 들어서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창고가 이렇게 있고요. 네, 보시면 전기 이렇게 따로 분리되어 있고요. CCTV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죠? 네, 위로 CCTV 4대 설치되어 있고요. 네, 1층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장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1층은요, 방 3개, 주방, 거실, 화장실, 베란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은 전용이 약 25평 정도 되는 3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일단 오른쪽부터 차례대로 돌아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 이렇게 파우더룸 하시면 좋을 만한 자리가 위치해 있고요. 네, 남쪽으로 창문이 나 있는 남향집입니다. 네, 방은 아담하죠? 네, 나와서 화장실. 화장실은 사이즈 좋습니다. 네, 연한 그레이 톤의 벽면 타일 사용하셨고요. 바닥은 진한 그레이 톤의 바닥 타일로 마감하셨습니다. 네, 이제 나와서 주방 기역자형의 싱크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실 역시 남쪽으로 창문이 나 있는 베란다가 앞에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와서 쭉 한번 주방 보시고요. 베란다 아담하지만 그냥 꽤 쓸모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용하고 있고요. 세탁기 놓는 위치 되어 있죠. 주방과 거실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 모양의 싱크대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all white로 통일하셨고요. 냉장고 자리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 상판은 그레이톤의 인조 대리석, 그리고 가스레인지 매립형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옆으로 작은 방, 들어오는 입구 쪽이죠. 북쪽으로 창문이 되어 있는 방 나란히 이렇게 되어 있죠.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네, 보시고요.
네, 이렇게 1층 쓰리룸 보셨고요. 이제 2층, 3층 옥상까지 올라가면서 건물 내부 모습 보겠습니다. 2층엔 투룸 2개 있고요. 모두 임대 완료돼서 방 안은 아쉽지만 보여드릴 수 없네요. 네, 계단 바닥은 대리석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투톤의 페인트 마감하셨습니다. 계단마다 이렇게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고요. 또 계단 올라가는 난간 손잡이 되어 있습니다. 3층도 역시 투룸 둘이고요. 총 투룸이 2층에 2개, 3층에 2개, 4개 되어 있는데요. 투룸 1개만 전세로 있고 나머지 3개는 월세로 되어 임대 완료 중입니다. 이렇게 이제 옥상 가기 전 옥탑이죠. 이렇게 환기창 있고 물품 보관해도 좋을 듯 싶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 나왔습니다. 네, 옥상 방수 깔끔하게 완벽하게 되어 있죠. 네, 쭉 한번 보시고요. 네, 벽돌색이 아주 이뻐요. 벽돌색이 참 이쁜 것 같아요. 네, 보이는 저기 산 쪽이 바로 백봉공원입니다. 백봉공원 앞쪽으로 보시면 봉정초등학교가 있죠. 네, 봉정초등학교 있는 공원이고요. 그리고 옆에 주변이 낮은 주택가라 뻥뻥 뚫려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네, 저 건물이 높은 곳이 보이는 곳이 봉명사거리입니다. 봉명사거리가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도보로 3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고요. 그리고 봉정초등학교 뒤쪽으로 또 옆쪽으로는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임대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의 투룸은 정말 이렇게 깔끔한 투룸은 귀하거든요. 사진으로 한 번 더 보시고요. 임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앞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총 4세, 5세대죠. 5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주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지어진 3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네, 5천만원 파격 인하돼서 다시 소개해드리게 된 오늘 청주 신축 다가구주택 매매 5억 5천이고요. 융자가 2억 5천 가능합니다. 보증금은 9,500 들어있고요. 월 수익은 현재 157만원. 실투자 2억 500이면 매입 가능한 상황입니다. 문의 많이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돈이 팡팡 쏟아지는 TV, 돈팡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